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히 주무셨습니까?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5장 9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보라, 네 남편을 장사하고 오는 사람들의 발이 문 앞에 이르렀으니 또 너를 메어 나가리라 하니. 아멘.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두 부부가 어떻게 하다 보니까 또는 어쩔 수 없이 거짓말을 한 것이 아니었다 그랬잖아요. 이들은 고의적으로 서로 짜고 이 거짓말을 한 거예요. 그러면서 서로 짜고서 성령을 시험하였다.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어찌 함께 꾀하여 주의 영을 시험하려 하느냐. 이 주의 영은 성령님을 가리켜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왜 그랬을까요? 사람들이 죄를 짓는 이유가 뭐냐면 욕심 때문에 그래요. 돈에 대한 욕심이 있고요, 명예에 대한 욕심이 있고요. 근데 이 욕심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정도 거짓말을 하는 건 괜찮겠지, 이 정도 속이는 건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아, 이 정도야 뭐 괜찮겠지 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런데 교회가 어떻게 시작됩니까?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된 것이잖아요. 사실 지난 주일이 성령 강림 주일이었었어요. 자, 그러니까 성령께서 오심으로 말미암아 교회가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그 성령을 시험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거는요, 신앙이 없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를 지신 것을 믿지 않는 것이고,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가 3일 만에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고 우리에게도 부활의 소망을 주신 것을 믿지 못하는 것이죠. 예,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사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어진다고 하는 것을 못 믿는 것이죠. 그래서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교회에서 뭘 한 것이냐면 믿는 것처럼 행세를 한 거죠. 그러니까 신앙인인 것처럼, 교인인 것처럼 그렇게 행세를 한 거죠. 사실은 믿음이 없었어요. 그러면서도 충성하는 채 한 것이죠. 믿음이 있는 채 했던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이렇게 나타나는 걸 보고, 이적기사가 나타나는 걸 보면서 혹시 성령님이 지금 우리 가운데 계신가? 아니, 안 계신가? 잘 믿지 못하겠거든요. 그래서 그 성령을 시험했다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날 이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성령께서 계시지 않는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들이 있지요. 그렇잖아요? 아니, 교회 와서 예배하면서 신앙생활하면서 교인으로서 어떤 책임과 의무를 감당할 때 마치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마치 성령님이 여기 우리와 함께 안 계신 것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많죠. 생각도 그렇게 하고 말도 그렇게 함부로 하고 행동도 그렇게 함부로 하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또는 체면 때문에 겉으로는 드러내고 그렇게 하지 못하지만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처럼 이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그냥 체하는 거죠. 체면치레만 하면서. 이것은 성령께서 계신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지 못하는 사람들의 행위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성령께서 계신다고 하는 것, 하나님의 영이 계신다고 하는 것을 확실히 믿는다고 한다면 이런 거짓된 행동은 우리가 절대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이렇게 가식적으로 또는 형식적으로 겉으로만 믿는 척 어떻게 그렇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게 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서 우러나오는 진실된 신앙 고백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진실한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렇게 신앙 고백을 한 사람들은요, 그 신앙 고백에 맞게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지금 당장 모든 걸 다 고칠 수는 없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고쳐가면서 성화되어져가는 성화 과정을 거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요, 교회를 잘 안 나와요. 교회를 떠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교회를 떠나는 진짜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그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전에 그 주일날 설교할 때 제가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우리 아이들이 부모 밑에 있을 때는 부모가 교회 가야 돼, 그리고 뭐 교회를 끌고 오고 그러니까 교회 다니다가 부모를 떠나면은 교회를 떠나는 아이들이 많은데, 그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랬다 했잖아요. 정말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 성령님, 그 거룩한 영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속에 계신다고 하는 것을 경험한 사람들은요, 절대로 하나님을 떠날 수도 없고 교회를 떠날 수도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성령 속에 성령님이 계시지 않기 때문에 교회를 떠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열심도 낼 수가 없고 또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생각도 하고 말도 하고 행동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하는 것처럼 흉내만 낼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마치 그 당시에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바리새인들이 행했던 것과 똑같은 것이죠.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는 잘 하는 것 같았어요. 그렇지만 정작 그들은 메시아를 믿지 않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 우리와 함께 하시고 여러분과 함께 하시고 당신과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느끼면서 그분과 함께 승리하는 귀한 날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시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부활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않고 성령께서 오셔서 지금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믿으면서 오늘도 성령님과 동행하는 그리고 승리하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